네, 안녕하세요, 티에입니다. 자, 오늘은 아, 약속대로 저기 위로 올라가려고 했지만 아, 잠깐 생각을 바꿨어요. 아, 생각해보니까 저쪽 올라갔다가는 신나게 당할 것 같아서 방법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밑으로 내려갈 겁니다. 예. 어, 저 위에 제가 신나게 당할 것 같은 이유가 이제 그 저기 위에 있는 보스들, 아니, 몬스터들이 좀 피가 좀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피통이 좀 큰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아마 맞으면 훅훅 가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얘를 끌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예. 아, 맞다. 여기 가려면 그게 필요하구나. 아, 안 주웠는데 큰일났다. 방법이 없네요. <laughs> 방법이 없어. 어떡해. 아, 갔다 올걸. 씨, 젠장할. 뭐 어쩔 수 없네요. 이쪽으로 가다가 <laughs> 아, 뭐가 필요하냐면은, 어, 제가 뭘 하려고 했냐면 저쪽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또 다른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으로 가려고 그러면은 아이템을 하나 주-, 받아왔어야 되는데 그 아이템을 받아오려면은 또 딴 데를 가야 되거든요. 근데 거기를 안 가고 그냥 바로 여기 아노론도로 넘어와 가지고 <clears throat> 아, 굉장히 복잡해졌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그쪽으로 가지 않는 이상 여기서 진행을 할게요. 어이구, 얘가 얼굴이 참 눈깔도 없고 막, 아이고 참. 예. 진행을 좀 하겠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여기 있는 애들이 아, 화살로 바꿔 끼고 활이 되지. Longbow, 아, longbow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깜빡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생각보다 괜찮긴 하네요. 예. 얘들 이제 머리를 맞추시면 안 되고요. 몸통을 맞추시면 이렇게 밀리거든요. 예. 밀리는 걸 이용하셔서 <clears throat> 굳이 일 대일로 싸우지 마시고 이렇게 밀어버리시는 편이 이제 싸울 때 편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 저기 밑에 있는 애들인데, 아, 저 밑에 있는 애들은 보통 제가 이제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그로를 끌긴 합니다. 예. 어떻게 화살을 쏴서 이렇게 떨어뜨리면 얘들이 그 떨어지는 소리에 반응을 하거든요. 이런 데서까지 현실적인 다크소울. 예. 예. 그래서 아씨, 계속 안 맞네. 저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 겐촉 안 맞네. 하나는 지가 알아서 떨어졌고요. 쟤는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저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아노론도 먼저 해결해도 크게 걱정은 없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나중에 그 지역은 나중에 가도 되니까요. 원래는 지금 레벨에 가야지 좀, 어, 적당하게 난이도도 있고 했는데 나중에 가도 뭐 크게 상관없겠죠. 예. 여기서 이렇게 저격을 하시면 굳이 쟤네들하고 이제 대면하지 않으셔도 여기 이렇게 빠져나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왜 안 맞아 이번에? 왜 안 맞아 이제? 음, 이렇게 해서 해결을 하고요. 요거를 어, 어디 갔어? 저자판 탈리스만으로 갈아 낀 다음에 Let's go. Let's go. 여기 아이템이 있던가요? 네, 기억이 안 나는데 없고요. 예, 이제 멀리서 저격을 당하는데요. 왼쪽 오른쪽이 보이시죠? 예. 그랬는데 아, <gasps> 와우. <laughs> 이야, 쩐다. 쩔어 쩔어. 야, 와우. 와우.
야, 여기, 거기까지 가놓고서 거기서 마지막에 시, 와우! <laughs> 네, 아노르론도가 이런 곳입니다, 여러분. 어쩔 수가 없어요. 어떡할 거야. 이런, 이런 세계인데. 음, 세계가 이런데 어떡할 거야. 방법이 없지. 어쩔 수 없어. 이럴 수밖에 없어. 음. 어떡할 거야. 방법 없다니까. 내가 장담하는데 방법 없어. 뭐라니. 아, 네, 뭐 일단 진행을 좀 어느 정도 하고 닌겐 모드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하하하. 어, 그 위에 있는 기사들을 저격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 캐릭터로는 거의 뭐 힘들다고 볼 수 있겠거든요. 어렵, 예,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캐릭터로는. 그래서 그 불가능한 거 괜히 할 필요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어그로는 여기까지 따라오기 때문에 빨리빨리 멀리 피해 두시는 편이, 예, 좋으실 거예요. 예, 피해두고 다시 <laughs> 또 다시 똑같은 짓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 젠장할. 아, 젠장할. 떨어뜨리고요. 한 장 마시고 떨구고 다시 아까 했던 거 똑같이 이렇게 하면 맞추지 않을까? 못 맞추네요. 쟤 맞출 수 있겠다, 잘하면. 아씨, 너무 높게 잡았네. 얘들 또 좀 짧은 게 또 있고 화살이 약간 오른쪽으로 휘어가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계산을 좀 하셔야 될 거예요. 네. 하나는 저렇게 떨어지고요. 다른 한 명은 이렇게 해서 실제 굳이 저격을 하지 않으셔도 되긴 하는데, 쟤네들 아까 마법 그 창 던진 거 보셨죠? 그게 번개 데미지인데 맞으면 뇌창 가까운 데미지를 보여주는지라 많이 아파요, 캐릭터 입장으로도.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이렇게 longbow를 구이, 가지고 오셔가지고 업그레이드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좀 오래 걸릴 뿐이에요, 업그레이드 안 하면.
단지 좀 오래 걸릴 뿐이니까 이렇게 해서 저격을 하시면, 뭐야, 안 맞았어? 예, 저격을 하시면 쉬울 거예요. 예. <clears throat> 요거를 요렇게 조작 다, 다 돌아가고, 예, 위에 갑자기 피가 확 줄어들었는데 이게, 어, 버그입니다. 추락한 걸로 추락 데미지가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추락한 게 아닌데, 예, 가끔씩가다 저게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예, 저게 박히는 걸 보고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간단하게 갈 수 있는 지역인데 <laughs> 아까 거기서 그 맞아가지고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오시면 <clears throat> 안개 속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이쪽 문을 여시면 친근한 얼굴을 만나게 됩니다.
Oh, you've been quiet these days. Smooth summoning out there. Anytime you see you've left me. You really, if I didn't know better. Oh no.
예, 화톳불도, 이 건물 안에 화톳불이 있다는 게 참 대단한데, 화톳불도 이렇게 레벨업 하려면 멀었고, 근데 무기를 강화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제가 알기로는 제가 지금 어, longbow를 업그레이드 하도 남거든요. 예. longbow를 십까지 올리고요. 가구의 창을 올릴 수 있으니 두 번 올릴 수 있으니까 한 두 번 올려놓고 나중에 가서 업그레이드를 할게요. 더 플러스, 플러스 텐까지 이렇게 해서 저 화톳불에 한번 쉬셨으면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오면 이렇게 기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마 얘네들이 좀 트-, 예, 요렇게 갑자기 찌를 것 같으면서 어, 무기를 휘두르는 식의 이제 패턴 변환을 하기 때문에 조심조심 하셔서, 예, 이게 열리던가 안 열리고, 이게 열리던가, 어, 이게 열릴 겁니다. 여기를 들어오셔서 요거 아, 치시거나 구르시면 돼요. 예. 그러시면 이제 여기에 이런 지역에 우리 오게 됩니다. 이 안에 어두운데 특히 얘는 조심하세요. 예. 얘가 mimic이거든요. Mimic을 예. mimic을 해결을 하시고 나면 사교의 클럽이라는 걸 받습니다. 그리고 대룡화를 받고요. 하벨의 대방패, 게임 내에서 최고의 방패죠. 하벨의 투구와 갑옷, 게임 내에서 가장 무거운 갑옷이지만 최고의 갑옷, 하벨의 장갑 대리갑. 그래서 이 세트 자체가 <clears throat> 초보분들께는 그렇게 어, 나쁘지 않은 갑옷이라 예, 웬만해서 추천드리는데요. 문제는 이제 굉장히 느립니다. 더럽게 느려요. 무거워가지고 무게가 상당해집니다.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얘가 장비 중량이 구십구인데도 불구하고 머리 하나 꽂는데 몸, 몸 하나 꽂-, 꽂았는데 하벨 하는데, 예, 무거운, 예, 굉장히 느린 롤을 하거든요. 거기다가 제가 지금 방패를 안 들어서 그러는데 방패까지 들어볼까요? 하벨 방패. 예, 힘이 부족해서 못 듭니다. 예. 힘이 얘가 오십이나 필요해요. 예, 그래서 들지도 못해요. <laughs> 예, 상당한 물건입니다. 예, 물건이 꽤 상당한 물건. 어, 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중량이랑 힘 주의, 힘 중심 캐릭터시라면은 하실만 할 거예요. 예. 제 캐릭터가 이제 신앙 중심 캐릭터다 보니까 이제 힘이 아니라서 좀 덜 하긴 한데, 여기가 아니라 이쪽인가? 어, 이쪽이겠구나. 예. 아이고, 방패였네. 예. 창 주지. 뭐 인간성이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창은 줬으면 좋겠는데 아쉽네요. 영웅의 소울 이렇게 어, 구입을 하고 유유히 어, 진행을 하셔서 저 끝에 있는 애부터 처리를 할게요. 예. 화살을 쏘거든요. 예, 얘를 끌고 오세요. 예, 저기서 싸우시면 힘듭니다. 예. <clears throat> 여기 있는 애들 대부분 패리를 어느 정도 익히셨으면 쉽게 잡으실 수 있으니까요. 너무 힘들어 하지 마시고요. 패리가 안 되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하세요. <laughs> 여기도 있고, 어? 여기가 아니었나?
어, 이제 진행은 이쪽이 맞거든요. 아, 여기구나. 여기 있거든요. 조심하시고요. 예, 저 방패 공격 한 방이 아, 스태미나를 꽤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방패 공격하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이제 방패 들지 마시고 뒤로 빠져주시는 게 좋고요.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겁니다. 예, 여기서 방패 들고 뭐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 확실히 뒤에서 찌르는 게 패링보다는 데미지가 적게 들어가잖아요. 이게 패링을 하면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반격 추가 데미지가 붙는 게 있어서 그럽니다. 예, 방, 방금 보셨죠? 찌를 것 같으면서 칼 휘두르는 거. 그래서 제가 반응을 못했는데, 예, 패링을 해야 되는데 빨리 마시고, 예, 잠시만요. 지금 제가 아이고 씨, 봐봐, 찌르, 찌르기 공격해버리네. 지금 제가 좀 뭔가를 잘못하고 있는데 한참. 네. 네. 패링을 하시면 돼요. 쉽습니다. 안 어려워요 이거. 아유, 그렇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야. 예. 저는 여기에 얘가 이렇게 서 있는데 세네 고성에서 막 얘기를 하셨으면 이쪽으로 올 겁니다. 얘가. 예. 그 다음에 이게 이 문 여기 뒤에 있는 애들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만 오셔서 한 놈을 어그로를 끄시고요. 예, 한 놈밖에 어그로 끄지 마시고, 예, 한 놈 처리하신 후에 다른 한 놈 어그로를 하려면 화살이 있어야 되니까 제가 활로 갈아 다시 갈아 끼도록 하겠습니다. 활로 갈아 끼고 저거 한 놈을, 아이고, 아 뭐야, 아 뭐야. 네, 그래서 어그로를 끌고, 네, 네. 패링을 하시면 금방만 이렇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 남은 애를 잡으러 들어가시면 될 거예요. 예, 유유히 요렇게.
아이고. 예. 찌르기랑 휘두르기랑 패링 그, 위, 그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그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어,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방금 거는 정확하게 찌르기여서 잘 성공했는데 아니었다 그러면 이제 뭐 망했죠. 예. 아, 못 맞췄으면 망했지. 어. 예. 그리고 요거 이렇게 있고요. 데몬의 쐐기석. 이거를 열면 어, 여기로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겁니다. 근데 진행은 이쪽으로 다시 돌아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다시 여 이벤트 때문에 오는 게 중요했던 거고요. 다시 위로 올라가서 저는 이제 다시 위로 올라가서 이쪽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제발 빼먹었나? 아, 그냥 무작정 내려왔는데. 아, 여기에 보시면 이제 데몬, 이렇게 쐐기석 데몬이 있고요. 이쪽을 보시면은 이제 또 저 밑에 애들이 있는데 두 명 있습니다. 저 놈을 일단 어그로로 끌어서 이쪽 지역으로 끌고 오시고요. 풀로 채워 놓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피를. 아이고. 네, 패링만 되면 <clears throat> 금방 잡으실 수 있습니다. 패링 안 되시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 공격 같은 거 확인, 공격 계속 받다가 이제 기회를 봐서 뒤로 가셔가지고 뒤에서 찌르시고, 어, 될 수 있으면 절대로, 어, 어, 제가 쉬네 하고 때리려고 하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 그냥, 예, backstep을 찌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개인적으로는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러시면 이게 괜히, 괜히 고, 고, 고생하실 거예요. 이 정도에서 오픈을 하고 열면 이제 이 지역으로 오게 된 거죠. 어, 여기 어딘가에 음, 뭔가 잘못 알고 있었나? 여기 어딘가에 태양의 메달이 있거든요. 세 개짜리가. 근데 어디는 안 보이네. 음, 잘못 알고 있었나? 여기가 아닌가? 음, 일단은 내려가기 전에, 아니 올라가기 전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빨리 내려가서 저기에 요거 이거 스위치가 있는데 요 스위치를 건들도록 할게요.
아이고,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뛰자, 뛰자, 뛰어, 뛰어라, 뛰어라. 자, 뛰어갑시다. 다시 위로 재빠르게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저기 밑에도 한 마리 더 있으니까요. 재빠르게 위로 올라가서 재빠르게 도망을 갑니다. 네. <clears throat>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아이템이 있고요. 근데 그 아이템 얻으러 가기보다는 먼저 이제 얘기할 상대가 있으니까 그 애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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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다랄랄랄랄라. 망치 두들기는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 내려가서 놀라지 마시고, 놀라서 얘 공격하지 마시고요. 얘가 보-, 몬스터가 아니라, 예, 무기를 강화해주는 애거든요. 그래서 재수있으면 놀라지 마시고 <laughs> 놀라서 때리지 마시고, 예. 얘가 여기에 상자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비벼가지고 상자 안에서 매의 반지를 꼭 픽업을 하시, 하시, 하도록 하세요. 예. 얘가 판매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어, 어, 예, 빛나는 쐐기석을 판매를 하고 있고요. 큰, 큰 녹색 쐐기석도 판매하고 있고요. 쐐기석도 판매하고 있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거 가격들이 올라가는데 어느 순간 어느 기점으로 해서 가격이 올라가는데 기억이 안 나네. 어느 기점부터였는지. 예, 그리고 거인 세트를 입고 팔고 있는데 거인 세트가 꽤 유명한 세트죠. 예, 이제 민맥스에서 레벨 구십구인데 이제 피브이피에서 무적을 찍을 수 있다는 그 무적의 빌드, 거인의 아버지 빌드에 중요한 게 이게 바로 거인 세트인데, 뭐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clears throat> 이제 번개 볼트나 번개 화살, 월광 화살, 화, 월광 화살 같은 이제 번개 계열이 섞여 있는 이제 화살도 팔고요. 용사냥꾼의 대화살 같은 무기도 팔고요. 이거의 경우에는 아마 어, 스케일링이 없어서 어, 마법 데미지 그냥 팔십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화살 전체적으로 없네요, 그런 게. 어, 일단 얘한테서 구입해야 될 것부터 구-, 그냥 이거 파밍하기 귀찮으니까 얘한테서 이걸 구입을 하도록 할게요. 이거를 어, 아마 어, 있으니까 여덟 개 정도 구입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여섯 개밖에 구입을 못하네. 여섯 개라도 구입을 하죠. 네.
여섯 개, 한 일곱 개니까 한 둘, 두 개 더 필요한, 두 개 더만 사면 되는데, 그럼 칠천 페소 정도, 아, 칠천 페소란다. 소울 정도 필요한 건가요? 칠천육, 칠천육이십? 아, 칠천이백 정도? 괜찮네. 그 정도면 괜찮아요. 예. 그리고 진행을 이쪽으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빠져서 여기는 아이템을 줍도록 할게요. 이렇게 오셔서 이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것만 주우시면 끝. 이렇게 밑에가 저쪽이 이렇게 길이고요. 저쪽에 이 안이 이렇게 대장간이 대 그 아저씨가 있는 데고, 여기가 이제 빠, 나, 빠져나온 데인데, 아, 미리 아까 그 대장간 있던 데 아저씨한테 있던 데서 처리를 하시고 왔으면 뭐 편하실 수도 있는데, 아, 잘못해서 그 거인 아저씨를 어그로 끌 수 있으니까요. 될 수 있으시면, 아이씨, 될 수 있으면 그냥 하나 처리를 하시고, 아이고 씨, 금방 이렇게 처리가 하시고요. 여기로 오는 쇼컷도 같이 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여시면 돼요. 예, 끝. 그러면 쇼컷 열었습니다. 이쪽에서밖에 안 열리는 쇼컷이니까요. 조심하시고요. 쟤도 머리를 맞추시면 안 됩니다. 몸뚱아리를 맞추시면 내려가 떨어져요. 여기 한 마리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한 마리 더 있죠. 처리하시고, 얘들이 또 뭐 쐐기석을 떨군다고 그러는데, 저 여태까지 쟤네들이 아이템을 떨, 떨군 적이 없어서, 쟤네 말고도 더 잘 떨구는 애들이 많으니까요. 굳이 쟤네한테서 하실 필요 없고요. 예, 이 정도까지 진행을 하셨으면 이제 다음은 보스입니다. 예, 보스 잡으러 가려고 그러면 이제 잠깐만, 아까 어, 소울을 하나 얻었죠. 다른 것도 얻었네. 소울도 음, 이거 하나밖에 없네. 이 소울이 아마 만 정도 되지 않나요? 예, 그러면 이걸로 구입하시면 되겠네요. 음, 번개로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시고요. 이제 여기가 이제 보스 무기입니다. 보스 소울을 가지고 계시면은 이제 보스 소울로 이제 좀 무기를 만드실 수 있는데, 그윈돌린이나 이제 프, 반용 프리실라라는 보스가 있는 거고요. 마누스의 소울도 있고, 아직 잡질 않아서 이거는 변신을 못 시키는데, 그래도 안 잡았다고 하더라도 변신시킬 생각은 없습니다. 예. 그리고 방어구를, 아니야, 아이, 아이템을 구입한다 해서 쐐기석을 두 개만 더 살게요. 예. 그 가고일 이것도 여덟 개밖에 안 되네.
가고일 때문에 그런 거니까요, 순전히. 예. 그럼 이제 여기서도 지금 팔백 얼마가 필요한 것 같으니까 가고일 낫 도끼창 얻으려고 하는 거니까 치사하게 그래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치사하지면 어떡할 거야. 나 지금 소울이 필요한데. 이게 longbow의 좋은 점은 이렇게 어그로거리 밖에서 이렇게 쏠 수 있다는 거? 음, 이런 게 좋죠. 예, 천오백. 와, 다 좋았어. 어, 예. 쐐기석 파편은 아홉 개씩만 있으시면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실 거고요. 아마 뭐야, 그 커다란 놈은 아마 더 필요하진 않으실, 조금 일곱 개 정도 필요하고 나중에 이제 원반 하나 이런 식으로. 이거 쐐기석 써서 하시는 분, 아, 업그레이드 하는 무기들은 이제 쐐기석 열 개, 총 열 개 필요하시고요. 예. 이 정도 사입으면 될 것 같, 된 것 같은데요. 예, 깃털 화살을 구입을 하도록 할게요. 더럽게 비싸네, 깃털 화살. 어, 이렇게 하고, 어, 일단 세팅은 다 된 것 같고요. 그 용사냥꾼의 대공 요거가 이제 기수, 기량이 한 이십 정도 필요한데, 어, 이거 이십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그리고 얘가 아마 이 무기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거 빛나는 쐐기석으로 올리는 거라, 어, 올, 팜, 소울 파밍을 좀 해가지고 쐐기석 얻어오면 될 것 같아요. 예. 어, 그럼, 어, 이번 영상 여기도록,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보스 잡고, 어, 다른 지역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 보스 잡는 게 좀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여기서 끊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은 뭐, 예, 여기까지 찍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편에 뵙도록 할게요. 빠이빠이.